여러분, 여러분은 본인 키에 만족하시나요? 남자분들 대부분은 중고등학교 때 성장이 멈추죠. 근데 주변에 군대 가서 키 몇 센치씩 컸다는 친구들 한두 명씩은 있잖아요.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래요. 누구나 숨겨진 몇 센치의 키는 가지고 있고 이걸 운동으로 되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물론 근육 키워서 덩치 커 보여라 뭐 이런 뻔한 얘기는 아니고요. 실제로 의학 전문가들도 운동을 통해 특정 부위를 강화하면 숨겨진 키를 찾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적으면 일, 이 센티미터, 많으면 이, 삼 센티미터까지도 커지는 경우가 있다 그래요.
실제로 이걸 컨텐츠로 증명한 사례도 있습니다. 크리스는 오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피트니스 유튜버인데요. 체형교정 전문가를 만나 몇 가지 교정 동작과 팁을 적용했습니다. 다시 키를 재는데요. 네, 약 일 센티미터 가까이 커졌습니다. 꾸준히 하면 훨씬 더 커지겠죠? 그럼 아까 군대 가서 키 컸다는 것도 비슷한 케이스겠네요.
정형외과 전문의에 의하면 실제로 성인이 키가 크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군생활을 통해 자세가 교정돼서 숨은 키를 찾은 경우라고 합니다. 잠깐 스톱! 이 얘기 듣고 지금 급하게 가슴 펴려고 하셨나요? 하지 마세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전문가도 일시적인 스트레칭은 순간적으로 몸이 펴질 뿐 어차피 잠시 후면 굽은 자세로 돌아가기에 키를 키우는 효과는 전혀 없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키를 온전히 드러내 보이려면 제일 중요한 건 척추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발달시켜 등 근육을 곧게 세우고 견갑 주변 기능을 살려서 굽은 등을 뒤로 당겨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숨은 키를 찾으려면 굽은 허리부터 탄탄하게 세우고 말린 어깨를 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먼저 굽은 허리부터 해결해보자고요. 굽은 허리는 어떻게 탄탄하게 세울 수 있을까요? 척추 기립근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은 뭐니뭐니 해도 백 익스텐션입니다. 그냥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구 헬스장에서 많이 보셨죠? 남자들은 왠지 쪽팔려서 잘 안하는 운동 중 하나인데 키 크고 싶으면 이 운동 꼭 해야 됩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손은 가슴이나 머리 뒤로 대고 그냥 몸을 숙였다가 등이 펴질 때까지 끌어올리면 끝이죠. 기립근은 물론이고요. 척추 주변부 근육까지 탄탄하게 만들어주니까 허리도 곧아지고 다양한 운동을 할 때 몸이 안정감이 생깁니다. 분명 이 운동 알려드리면 그거 허리만 아프던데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건 이렇게 허리를 꺾으니까 그런 거예요. 긴장이 풀리지 않게 코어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긴장이 걸리는 구간만 반복해보세요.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덜 격하게 움직이셔도 충분히 기립근의 운동이 되고도 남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이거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닌데요? 네, 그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슈퍼맨 자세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똥꼬에 힘을 줘보세요. 그럼 몸 전체에 텐션이 걸릴 겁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 힘으로 상체를 지그시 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허리를 너무 뒤로 제끼지는 마세요. 그냥 바닥에서 살짝만 띄워줘도 기립근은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굽었던 허리가 탄탄하게 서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럼 이번에 말렸던 어깨도 활짝 펴줘보겠습니다. 앞서 말린 어깨를 펴려면 굽은 등을 뒤로 당겨주는 견갑골 주변 기능을 살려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등 근육이라고 하니까 lat pulldown이나 바벨 로우 같은 광배근 운동을 떠올리는데 그거 아닙니다. 견갑 주변부 근육은 광배근이 아니고 여기 중하부 승모근입니다. 등 중앙에 넓게 펼쳐진 근육인데 몸을 뒤로 젖히는 역할을 하죠. 사실 여길 강화하는데 무거운 쇳덩이를 들을 필요 없습니다. 이런 밴드 하나면 충분한데요. 이렇게 밴드를 짧게 잡고 바깥쪽으로 벌려줘 보세요.
밴드 당기기라는 동작인데요. 견갑이 뒤로 당겨지면서 중부 승모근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 운동 하나로 죽어있던 후면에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깨어납니다. 운동 효과가 진짜 지려서 수많은 국내 해외 round shoulder 관련 영상이 가장 첫 번째로 추천되는 운동이죠. 큰 중량이 걸리는 운동이 아니니까 부담 없이 매일 해도 됩니다. 한 번 할 때 이십에서 삼십 회, 이에서 삼 세트만 해줘도 말린 어깨도 쫙 펴지고 회전근개 안정화까지 시킬 수 있죠. 실제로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 이 동작을 처음 소개해드렸을 때 구독자분들이 말린 어깨를 펴는데 효과를 보셨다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얇은 풀업 밴드보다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밴드그립바를 추천드리는데요.
일반 밴드 당기기 동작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일반 풀업 밴드로 못하는 말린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더 다양한 동작도 해줄 수가 있으니까요.
특히 많은 의학 전문의나 트레이너들이 추천하는 Y raise라는 동작도 이런 밴드그립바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사실 이런 운동은 중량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장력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너무 약해도 안 되거든요. 밴드를 조합해서 자신에게 딱 맞는 강도로 커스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십이 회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자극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척추가 굽어있거나 등이 말려있는 건 현대인이라면 고질병 같은 거라 누구나 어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등 근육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의식하기가 쉽지 않죠. 틈날 때마다 이런 운동들로 등 근육의 근신경을 깨워주세요. 숨겨진 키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같은 키라도 왠지 키가 좀 더 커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요렇게 역삼각형으로 상체 프레임이 딱 잡힌 사람들, 이 사람들 특징이 몸의 윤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이 등상부 쪽, 그리고 후면 삼각근이 발달해 있다는 겁니다. 여기를 키우는데도 아까 사용했던 밴드그립바가 완전 유용한데요. 특히 이런 face pull 동작은 V taper가 중요한 physique 선수들이 절대 빼먹지 않고 하는 운동입니다. 거기다 밴드의 탄성을 통해 어깨 자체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들을 꾸준히 해주면 등 주변 근육이 발달하면서 두툼해집니다. 실제로 덩치가 훨씬 커 보이는 거죠. 요약하면 숨겨진 키를 되찾으려면 척추를 곧게 세우고 굽어있던 등을 펴야 된다. 거기에 등상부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해주면 시각적으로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 가 되겠네요. round shoulder 교정 운동에 활용할 수 있는 밴드그립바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꼭 활용해보세요. 사실 뼈를 늘리지 않는 이상 성인이 뼈를 자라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나 자기도 모르게 일, 이 센티미터, 많으면 이, 삼 센티미터까지 손해보고 있죠. 아마 나는 이미 너무 자세도 올바르고 몸도 전혀 말려있지 않아서 단 오 밀리미터도 손해보고 있지 않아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운동은 꾸준히 해야 되는데 아 그걸로 숨은 키 일 센티미터라도 찾으면 어딥니까? 이번에 알려드린 운동들 루틴에 꼭 포함시켜 보시고요.
사실 프레임이 커지는 데 있어 등상부가 중요하단 건 수많은 선수들과 컨텐츠에서 항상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등상부를 키우는 더 자세한 꿀팁이 다음 영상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키가 더 커지고 싶은 분들 바로 확인해 보시죠.